안녕하세요. 이렇게 처음 와본 곳입니다. 윤에스더고요. 처음 와본 이거 문화재단, 하남문화재단이라고 오늘 이제 금요 철야 저희가 아홉 시인데 이거 끝나고 가면 금요 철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처음 와본 이곳에 이제 신청은 했지만 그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 지방 살 때는 서울까지 <laughs> 유니버셜 이 발레 공연 보려고 했었던 그런 세월이 있었어요. 지금으로부터 어, 사십 년, 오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전에는. 야, 그렇게 유명한 이제 발레단도 최근에는 춘향전, 또 제극, 대극장이 저기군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가봅니다만 여기 엄청 하남도 보통 발달된 곳이 아니네. 내가 보니까. 이쪽으로 와보니까 처음 와본 곳이거든요. 하남 제가 막 사는 곳만 <laughs> 하남인 줄 알았더니 엄청 이쪽 크네 보니까요. 아, 이곳에 아무튼 어, 문화예술회관 대극장을 지금 이제 와봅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러는지 많은 분들이 또 안 오셨을 것도 같은데 비가 오면 또 그런데 표는 다 매진이 됐다라고 그러니까 소극장은 또 저쪽이네요. 음, 대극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극장 하남예술회관. 아, 이렇게 돼 있군요. 제가 현이 치고 대극장은 검단산이 있으니까 검단원 하나 역사박물관이 저쪽에 소극장 다목적 공간. 뭐 막 뺑뺑 돌아가지고 <laughs> 어, 내비가 좀 틀릴 때가 있어요. 오늘은 이제 몹시 비가 왔지만 비가 이렇게 멈춰주니 또 그것도 감사하네. 어, 대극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무슨 영화인가? 발레 공, 아이고, 아이고. 발레 공연, 저기 발레. 이번에는 혼자 하는 그 어떤 건가 봐요. 음, 공연을. 음, 지금 이제 제가 어, 십구 일 오늘 금요일부터 토요일 이틀 하는군요. 유니버셜 더 발레리나. 음, 누가 하는지 이름이 없네요. 아, 너무 선이 예뻐요. 발레 하시는 분 숲길을 걸으며 전시장 불집의 토끼를 만나다 바리톤 인간성이 젊었을 때 뭐든지 해놔야 되며 피아니스트 손영민의 클래식 약방. 음, 정말 옛날에는 어, 막 이런 거 보러 열심히 정말 다녔습니다마는 지금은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로는 뭐 웬만한 것은 다 보지 않고 그런 바빠요. 예배 드리는 것도 예배가 우선순위라. 그래서 그러는지 몹시 바쁩니다. 이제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까지. 오, 야, 전시장인데 어떤 전시가 exhibition, exhibition hall 전시장이니까. 어, 지난번에는 그 전시가 주님 전시장도 있습니다. 어, 전시장이 있고 전시장. 어, 이 층이 전시장이군요. 또 오늘은 대극장이었기 때문에 일곱 시로 분명히 문을 닫았을 것 같은데 전시장이 이 층 지금은 세계 문명 탐험대를 하고 있나 보네. 이 층도 늦게까지 하나? 전시장인데 하나문화예술을 보진 않겠습니다. 아트 갤러리도 있고 인터넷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강의실도 있고 처음 와봤지만 와, 음, 발레리나, 너 발레리나 너무 발레 손 예뻐요. 초등학교 때는 내 돈 주고 <laughs> 봤지만 지금은 이제 돈 들이지 않고 어, 초대권으로 이제 왔습니다만. 와, 여기에 그림도 이렇게 그려놓았군요. 문화예술회관 포토존이 이렇게 따로 있네. 아하, 이쪽이 포토존이구나. 음, 징검다리 건너는 포토존. 와, 여기 저거 카메라에 서서 사진을 찍고 밧줄과 통나무에서 포즈를 취해보면 <laughs> 진짜로 어, 밧줄 같으네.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네요. 보니까. <laughs> 음, 제다. 와우, 누가 잘 그렸습니다. 포토존에 밧줄. 이건 또 뭐 기법이 또 따로 있잖아요. 이게 실제로 그릴 수 있는 실제 나무 어떤 느낌이네요. 하반기 라인업.
봅시다. 수상한 집주인 아랑홀에서는 이제 하고 있고, 대강당 검단에서는 더 발레리나. 이십칠 일, 이십팔 일 가족문화 뮤지컬 저런 게 있고요. 구월 삼일에는 대극장 검단홀에서 노자와 베토벤. 어, 베토벤? 노자? 인문학 콘서트군요. 창작 태권 소리, 태권 유랑단 녹두, 백만송이의 사랑, 어, 뮤지컬, 백년의 한국가요, 백년의 사랑 이야기를 하고 있군요. 어, 송년음악회 십이월 십일 베토벤! 경기필 하모닉, 어, 경기필 하모닉 오케스트라. 경기필? 경기필이면 혹시 제가 옛날에 그건가? 경기필 하모닉. 어, 많이 들어봤어요. 제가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오카리나 했었던 경기필? 음. 송년음악회가 검단서 토요일 날 하는군요. 베토벤 합창. 경기필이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지금 아, 아까도 말했다시피 어, 문화가 있는 테너, 시민, 소리극, 좋아하는 관객 전쟁 크게 해주는 게 아마 음, 백만송이의 사랑, 이건 아마 뮤지컬 쪽으로. 백만송이, 백만송이, 그 한국의 백년 역사. 하여튼 저는요, 일단 오늘은 이 뮤지컬 아닌 발레 공연을 보러 왔기 때문에 발레 공연. 아, 여기 개인전도 하는군요. 이인서 개인전 작은 위로. 와우. 요새 캘리그라프 비슷하게 이제 말씀 적고 간단히 이제 그런 걸로 개인전을 하는구나, 부스가. 그래서 캘리그라프처럼 이렇게 하는, 아하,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네. 아, 인물화. 아, 이분이 이제 수채화 어떤 전공을 이렇게 하다가 캘리그라프 쪽으로 하신 분인가 보다. 음, 낙관을 찍고. 음, 컨테이너 이런 조그만 공간에서 그림 작품 전시. 음, 그래도 한 달간 하네요. 아트 갤러리지만 나름대로 갤러리. 아유, 손으로 의자 이런 것도 재밌네. 아, 진짜 필리핀에 <laughs> 하나하나 이렇게 하고 싶은 느낌에, 아유, 나무 통나무에다 손을 찍었군요. 근데 여기는 그냥 와우, 이것도 재밌네. 하나하나가. 아, 필리핀에서도 진짜 하나하나 예쁘게 꾸미는 거.
주님 그런 또 기회를 주시겠죠, 우리 주님께서. 오늘은 비가 몹시 오는 날이고요. 야, 이렇게 포토존으로 이렇게 그리는 것도 재미있네요. 노송도 있고. 어, 발레를 많이 그래도 보러 오네. 와, 비가 오더라도 많이 보러 오네요. 음, 여기서 일단은 끝내고 저는 발레 공연을 볼 수 있도록 들어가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비가 오는데도 사람들 많이 오네요. 하남 시민의 문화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남 시민 빙화. 와, 괜찮네. 감사합니다.